네, 안녕하세요. 유민아빠입니다. 지금 현재 시간이 3월 23일 오후 1시 20분을 막 지나고 있습니다. 이번 방송은 건자재 업종과 관련해 가지고 방송을 좀 진행해 보려고 합니다. 최근에 좀 핫하죠. 예, 핫합니다. 2003년, 4년, 2003년, 4년에 2013년, 4년, 2013년, 14년? 혹은 14년, 15년? 제가 기억이 잘 안 나네요. 한 고맘때쯤 해가지고, 엄청난 그러한 그 붐이 한번 일었었죠. 이제 그러고 거의 한 7, 8년, 8, 9년이 지나서야, 다시 한번 건자재 붐이 불려고 하고 있습니다. 건자재 같은 경우는 철저히 B2C가 아니라 B2B죠. 아무래도 대형 건설사들이 이 주택 건설 공급을 주도하고 그렇기 때문에 건자재 업종을 분석하는 데 있어서 건설사들의 어떤 주택 건설과 관련된 시장 상황을 갖다가 공부를 하지 않으면은 건자재로는 당연히 먹을 수가 없습니다. 당연히 건설 업종도 이런 주택 건설과 관련해서도 결국에는 정부의 어떤 정책 방향하고도 많이 연결되어 있겠죠. 향후, 지금 시점이 3월 중순이기 때문에 중후반, 후반이기 때문에 이제 차기 정부라고 하는 게 맞죠. 차기 정부가 민간 주도의 그 주택을 공급하는 것을 정책으로 삼았기 때문에 건자재주들에게도 빠르게 이런 수혜가, 낙수 효과라고 하죠. 수혜가 돌아갈 것으로 예상이 되는데, 사실은 이게 차기 정부가 그 윤석열 당선인이죠. 윤석열 당선인이 아니라, 이재명 후보가 당선이 됐어도 건자재 쪽은 당연히 수혜입니다. 왜냐면은 민간 주도라는 것은 그냥 말 그대로 민간 건설 업체들이 주도하는 거고, 공공 주도다라고 하면 LH 주도하에 하는 거기 때문에 어차피 같은 집을 짓는 거죠. 다만 이제 들어가는 어떤 건자재들의 퀄리티 이런 거에 따라서 좀 이 여러 가지 그러한 그 수혜가 좀 나눠질 텐데, 어쨌든 민간 주도의 건설이 오기 때문에 정석대로 건자재주들은 정석대로 움직일 가능성이 상당히 높지 않을까 이렇게 좀 생각이 됩니다. 자, 건자재 업종은 사실은 상당히 매매하기가 좀 쉬워요. 매매하기가 좀 쉬운 편입니다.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2013년인가 14년인가 기억이 잘 안 납니다. 제가 한번 찾아볼게요. 대표적인 종목이 삼목 에스폼이라는 종목인데, 이 종목 보면은 바로 찾을 수 있습니다. <laughs> 제가 미리 공부를 안 해왔어요. 공부를 안 해와가지고 기억을 갖다 되살려야 되는데, 일단 어딘지 한번 볼게요. 예, 여기죠, 여기. 2014년부터 시작했죠. 예, 2013년부터 2014년까지 이어졌습니다. 아, 2015년 초까지 이어졌네요. 삼목에스폼. 자, 삼목에스폼이라는 종목을 왜 보냐? 삼목에스폼은 이제 대표적으로 거푸집을 만드는 회사거든요. 거푸집을. 이 말 그대로 주택 건설, 뭐 건설업종에 계시는 분, 건축업종에 계시는 분, 이쪽 분들은 뭐 다들 당연히 잘 아시겠지만은 공정이라는 게 있어요. 이 공정이라는 게 이 공정별로 차곡차곡 진행이 합니다. 보통 아파트, 큰 아파트 단지를 갖다가 기초공사부터 들어가면은 보통 한 2년 이상에서 최대한 3년 정도가 걸리잖아요. 그죠? 예, 건설하는데 이게 각 세부 그 공정별로 해가지고 진행이 되기 때문에 이 공정별로 해서, 예, 종목들이 돌아가면서 움직이는 경향들이 있어요. 즉 가장 첫 스타트는 보통 그때도 그랬고 요번에도 그렇더라고요. 똑같더라고요. 삼목에스폼이 저렇게 움직이고 있더라고요. 삼목에스폼이. 자, 그래서 이 공정별을 좀 공부를 좀 해보려고 이렇게 방송을, 예, 해보려고 합니다. 자, 이 공정별이다라고 하면은 크게 어떻게 나눠지냐면요. 건자재라는 게 크게 내외장재라는 게 있어요. 예, 내외장재. 예, 내외장재로 좀 나눠지고요. 그 다음에 소재 부분으로 나눠집니다. 예, 그리고 다시 설비 쪽으로 나눠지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제 뭐 인테리어라든지 조경 이런 쪽으로 이 마무리가 지어집니다. 그래서 크게, 예, 크게 요 순서대로 여기서 여기, 여기서 <laughs> 여기, 여기서 여기 이런 식으로 움직이게 돼 있거든요. 예, 상당히 쉬워요. 근데 이게 하위로 내려가면은 상당히 좀 많아요. 생각보다 굉장히 많습니다. 그리고 그 건너뛰는 것도 많아요. 예를 들어 가지고 땅 파죠. 예, 땅 파면은 거기다 파일을 심어요. 예, 저도 그때 당시 공부했던 건데 파일이라는 걸 심는데 여기 콘크리트 파일이라는 게 있습니다. 예, 근데 항상 그러더라고요. 그때도 그러고 요번에도 그러고 이 콘크리트 파일 쪽은 좀 건너뛰는 경향이 있더라고요. 예, 건너뛰는 경향이 있어요. 이 파일을 갖다가 심고, 예, 기초공사 땅을 파죠. 예, 그러면 거기다가 이제 각종 시멘트, 그 다음에 레미콘, 거푸집 이런 것들이 들어갑니다. 이걸 이제 골조공사라고 하더라고요. 골조공사. 자, 이렇게 이제 골조공사까지, 예, 골조공사까지 이제 들어가면은 여기에 사실은 골조 쪽으로 보면은 굉장히 좀 다양한 분야가 있는데, 일단 뭐 이 순서대로 한번 맞춰서 없는 부분도 있고 있는 부분도 있으니까, 예, 그 부분을 맞춰서 한번 설명을 쭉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건설수주잖아요. 건설수주가 들어가서 이렇게 이제 시작을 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착공이 들어갑니다. 착공 및 분양부터 시작하죠. 예, 착공 및 분양부터 시작하는데, 이때 가장 처음에 이제 기초공사 부분이 들어가요. 토공사, 즉 땅 파고 그리고 여기에 기초공사가 들어갑니다. 자, 착공 후 보통 한 3개월까지가 이어진다라고 돼 있는데, 가장 먼저 이루어지는 것이 당연히 예, 그 건축 기계, 예, 뭐 그거를 뭐라고 그러죠? 건설 기계라고 그러죠. 예, 건설 기계들이 이제 투입이 되겠죠. <laughs> 포크레인부터 시작해가지고 굴삭기부터 시작해가지고, 그죠? 그래서 여기에 콘크리트 파일을 갖다가 집어넣는데, 여기에 국내 1위가 제 기억으로 3일 CNS예요. 그리고 2위가 동양파일입니다. 예, 요렇게 요 순서대로 가요. 요 순서대로 콘크리트 파일이 심어집니다. 자, 이 기초공사, 토공사가 들어가면은 그 다음이 이제 골조공사라는 게 들어갑니다. 예, 착공 후 1.5년이라고 돼 있어요. 착공 후 1.5년까지. 예. 이 골조공사가 들어가는데, 골조공사에는 여러분들 잘 아시는 시멘트, 레미콘, 그 다음에 거푸집. 이 거푸집이 뭔지 모르시나요? 혹시? 그 층을 올리잖아요. 그죠? 층을 올릴 때 혹은 벽에다가 이렇게 왜 나무 판때기 같은 거 있죠? 예, 얇은 합판 같은 거. 예, 그거 놓고 그 위에다가 이제 시멘트 같은 거를 붓잖아요. 부어가지고 굳으면은 합판을 떼어냅니다. 그죠? 이걸 이제 거푸집이라고 하더라고요. 거푸집. 자, 이 거푸집이라는 게 들어가는데, 이 거푸집과 관련된 종목들이, 거푸집이라는 종목들이 바로 삼목 에스폼, 알루미늄, 그 다음에 금강공업, 알루미늄입니다. 여기부터 움직이더라고요. 여기부터. 예, 여기부터가 움직이고요. 그리고 이것과 함께 거푸집과 함께 움직이는 애들이 이제 당연히 시멘트와 레미콘이 움직이는데, 사실은 여기 레미콘 기업들이 상당히 좀 부족합니다. 지금 유진기업이랑 동양만 나와 있는데요. 여기 보면 뭐 부산산업, 서산, 그 다음에 SG, 보광산업, 모헨즈 같은 그런 기업들이 있죠. 그죠? 예. 아시는 분들은 아실 겁니다. 그죠? 그리고 시멘트도 사실 이것보다 저거 위에서 이렇게 제시한 종목들보다 더 많습니다. 자, 그리고 이 거푸집과 함께 같이 보는 게 있어요. 바로 뭐냐면은 데크 플레이트예요. 데크 플레이트. 자, 이 데크 거푸집 기술보다 한 차원 높다라고 해가지고 그때 당시 2014년 요때 당시 좀 핫했던 그런 섹터였습니다. 뭐 제일테크노라든지, 제일테크노스예요. 제일테크노스 아마. 예, 제일테크노스라든지 아니면 덕신하우징, 그리고 또 뭐 있죠? 윈하이텍. 예, 윈하이텍. 요 종목들이 대표적인 종목입니다. 예, 덕신하우징, 그 다음에 윈하이텍, 그리고 제일테크노스. 원래 기존에 2013년까지는요, 요 제일테크노스만 상장이 돼 있었어요. 근데 2014년분에 이 덕신하우징이랑 그 다음에 윈하이텍이 순차적으로 상장을 했습니다. 건자재 업종이 호황이라서, 호황일 때 신규 상장이 많죠. 예.
덕신하우징이 먼저 상장을 한 걸로 기억하고 있고요. 그 뒤에 바로 이어서 윈하이텍이 상장을 했습니다. 예, 그래서 거푸집이 상승할 때 그 뒤에 따라서 사실은 이 데크플레이트 관련주들이 그 뒤에 후속으로 움직이는 경향이 있는데, 사실은 요 사이에 또 하나가 있어요. 뭐가 있냐면은 여기 지금 나와 있질 않습니다. 이게 나와 있지 않은 것들이 좀 있어요. 뭐냐면은 바로 철근이에요. 철근. 예, 철근이 들어가죠. 그죠? 예, 그죠? 예, 그 한 1cm, 1.5cm, 2cm인가요? 그 철근, 여러분들 뭔지 아시죠? 철근. 예, 길다란 거 있잖아요. 층 올릴 때 철근 심잖아요. 그죠? 이 철근이 당연히 들어가요. 예, 이 시멘트, 도대체 시멘트와 레미콘 요거를 어디에서 넣는지 요 차이조차도 저는 잘 모르겠습니다. 예, 아무튼 수박 겉핥기로 공부를 했다는 뜻이에요. 예, <laughs> 죄송합니다. 어쨌든 간에 이 철근주로는 당연히 뭐 아시는 분들 다 아시겠지만 딱 두 군데밖에 없어요. 예, 어디냐면은 대한철강이 있고요. 아, 대한제강이 있고요. 제강입니다. 대한제강. 대한제강이 있고요. 그 다음에 한국철강이 있어요. 예, 한국철강. 이 대한제강이 1위 기업이고요. 한국철강이 2위 기업이라고 기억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사실 여기서 움직일 때, 거푸집 움직일 때 얘네들도 같이 움직여요. 왜냐면 거푸집이랑 같이 들어간다고 알고 있거든요. 그래서 근데 가장 잘 가는 거는 아까 조금 전에 보여드렸다시피 삼목 에스폼이나 금강공업, 예, 얘네들이 그때 이제 엄청나게 갔습니다. 예, 가장 많이 갔어요. 지금도 제일 많이 간 상태죠. 예, 무서워도 못 들어가죠. 저런 <laughs> 자리에서는. 아무튼 예, 이렇게 철근이 좀 들어간다라는 거, 예, 말씀을 좀 드릴게요. 자, 이렇게 철근이 들어가고 이 철근이 들어감과 함께 시멘트, 레미콘에 뭐가 들어가죠? 예, 뭐가 들어가냐면 바로 이 모래가 들어가잖아요. 모래. 이거를 갖다 골재라고 하죠. 골재. 예. 모래, 바닷가에 있는 모래. 예, 그걸 <laughs> 말씀드리는 겁니다. 이제 건자재용 모래가 따로 있나 봐요. 예, 고운 모래가. 예, 이거는 넥스트 사이언스입니다. 지금 회사 이름이 바뀌었는지 아니면 그대로인지 잘 모르겠습니다만은, 예, HLB 쪽 그 회장님께서, 예, 인수해 가셨죠. 넥스트 사이언스. 그 회사가 상장사로서는 거의 유일하다고 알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골재 회사가 있는데 사실 이렇게 주가가 이렇게 많이 튀거나 이러지 않아요. 종목이 한두 개밖에 없을 때는. 예, 아, 그렇다라는 거. 요거를 좀 말씀드릴게요. 그래서 골조 공사를 갖다 층을 올려요. 그런데 여러분들 한 20층짜리 아파트를 지을 때 20층에서 한 15층 이상 올라가기 시작하면은 밑에부터 뭐 하는 게 있어요. 혹시 알고 계십니까? 예, 알고 계세요? 뭐냐면 창호가 들어가죠. 창호라는 게 뭐예요? 샤시. 샤시라고도 하죠. 샤시. 맞나요? 예, 그 창문들 있잖아요. 창문들. 예, 이 창호 기업들이 들어가게 됩니다. 그래서 이 창호가 들어가면서 본격적으로 내부 작업이 들어간다 이겁니다. 내부 작업이, 예, 내부 작업이 들어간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자, 창호 기업으로는 KCC, 뭐 KCC 글라스, 그 다음에 뭐 LG 하우시스, 이건 창호 이렇게가 있는데, 보통 이제 KCC랑 그 다음에 LG 하우시스가 가장 유명하죠. 예, KCC랑 LG 하우시스 등이 가장 유명합니다. 자, 그리고 이렇게 창호가 들어가게 되면은 당연히 창호 안에 뭐가 되죠? 샤시에다 끼워 넣는 게 유리기업이 있죠. 유리. 예, 당연히 유리가 들어갑니다. 이 유리는 뭐가 있냐면은 바로 이 KCC 글라스. 예, 요게 유리기업이에요. KCC 글라스가, 예, 유리가. 여기에 그 다음에 조그마한 업체가 또 빠졌어요. 뭐가 빠졌냐면은 이 유리 쪽으로 뭐가 있냐면은 국영 GNM 있죠. 예, 국영 GNM이 있고요. 그리고 국영 GNM, 예, 있다고 알고 있습니다. 예, 다른 유리기업은 잘 모르겠습니다. 예, 요렇게 두 개 기업만 알고 있어서 요렇게 돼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바로 바닥재가 들어가요. 예, 바닥재. 바닥재는 뭐 원체 유명해서, 예, 벽산, LG 하우시스, KCC 글라스, 그 다음에 석고보드, 그죠? 벽에다가 석고보드가 들어갑니다. 근데 여러분들 불이 많이 나오잖아요. 그죠? 아파트나 아니면 건물, 주택 등에 불이 날 때, 이거를 갖다가 불을 갖다가 번지지 못하게 하는 게 이제 바로 이 뭐죠? 이게 석고보드 쪽이죠. 거기다 석고보드가 예전부터 유해물질이 많다 그래가지고 친환경보드 많이 했었어요. 그래서 그때 2014년도에 벽산이라는 종목이 상당히 핫했었습니다. 예, 벽산이라는 종목이. 그러니까 이런 부분도 알고 계시면은 좋지 않을까라고 생각돼서 한번 소개를 해봐 드렸어요. 자, 석고보드가 이렇게 들어가는데 이 석고보드에다가 또 하나가 있죠. 또 하나가 뭐가 있냐면은 단열재예요. 단열재. 예, 단열재. 단열재도 결국엔 똑같습니다. 석고보드뿐만 아니라 단열재 똑같은데 KCC, 벽산, 그 다음에 여기다 플러스 알파 하나로 SY라는 기업이 있어요. SY. 한글로 SY입니다. 예, 예, SY. 요게 이제 단열재를 만드는 기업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보통 석고보드, 단열재를 그냥 한꺼번에 봐버리는 경향이 있습니다. 자, 단열재를 한 다음에, 예, 그 다음에 뭐가 들어가죠? 예, 단열재까지 딱 들어갔어요. 샤시, 예, 그러니까 창호 유리 찡겨놓고 바닥, 그 다음에 단열재까지 들어갔어요. 그 다음에 뭐가 들어갑니까? 예, 강화마루가 들어가죠. 강화마루. 예, 이게 바로 이제 그 부분이에요. 강화마루. 예, 강화마루 쪽에서 우리나라 대표 기업입니다. 지금은 2차 전지로 많이 또 유명해졌고, 유니드도 좀 그런 경향이 있죠. 예, 이 강화마루 관련 기업들이 이제 그때부터 이제 마룻바닥을 설치하면서 핫하게 떠오릅니다. 이 강화마루뿐만 아니라 여기에 이제 각종 목재가 들어가요. 예, 아파트엔 당연히 주택에는 목재, 여러 가지 목재들이 들어가잖아요.
방문 틀도 들어가고, <laughs> 그죠? 문짝도 들어가고, 예, 이런 목재들이 들어갑니다. 예, 여기에 관련돼 가지고 가장 대표적인 기업이 바로 이제 여기 그 강화마루 쪽에도 있지만은 이제 그 한솔홈데코, 뭐 이건산업, 성창기업이라는 게 있어요. 선창기업, 성창이 아니라 선창기업입니다. 예, 혀가 짧아가지고 선창기업, 그리고 동화기업도 당연히 목재 관련 기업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목재들이 여기에 들어가지고요. 그리고 이제 마감 쪽으로 들어가면은 뭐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한샘, 현대리바트, 대림비엔코. 대림비엔코는 대표적인 그 화장실 관련, 예, 기업이죠. 예, 그리고 NX, 하츠, 이게 다 이제 인테리어 가구 쪽에, 그리고 욕실과 관련된 그런 종목들이고, 당연히 이제 여기도 마찬가지로 가구도 여기에 들어가는 거고요. 예. 근데 그때 당시 가장 핫했던 거는 현대리바트였었어요. 현대리바트. 근데 현대리바트는 그때 이 리바트라는 회사가 현대백화점으로 인수가 되면서 현대차에서 엄청나게 밀어줬습니다. 현대차에서 엄청나게 밀어주면서 실적이 어마무시하게 jump up을 했어요. 그래서 상당히 그때 핫했었습니다. 요번에 지누스를 갖다 현대백화점 인수해 갔죠. 지누스를. 이런 것들도 좀 받을 필요가 있지 않나 라는 그런 생각도 좀 들더라고요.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딱 들어가야 되는 부분이 이제 그 도료가 들어간다라고 하는데 아니에요. 사실은 제가 하나 빼먹었습니다. 예, 뭐가 빼먹었죠? 바로 이 바닥재에서 하나 빼먹었어요. 바닥재에서 빼먹은 게 이게 뭐냐면은 바로 배관재입니다. 배관재. 각종 뭐 파이프들 이런 것들이 들어가잖아요. 그죠? 예, 난방에 필요한다든가 아니면은 상하수도 관이라든지 이런 이 배관재들이, 예, 들어가게 돼 있습니다. 자, 이 배관재를 공급하는 회사들은 뭐 아마 여러분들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프롬파스트, 예, 세종시 관련주죠. 프롬파스트, 예, 그 다음에 정산예강, 그리고 한국주철관 등이 여기에 속합니다. 예, 여기에 속해요. 자, 이제 여기에 이제 마지막으로 이제 도료, 예, 페인트 기업들이 들어가고요. 그리고 이제 그 스마트 홈 있잖아요. 스마트 홈. 예, 스마트 홈과 관련된 그러한 뭐 여긴 자이에스 ND만 있는데 예전에 현대 모시게이도 있었고 했었어요. 한 3개 업체, 서너 개 업체 됩니다. 뭐 코콤도 있고 그러죠. 예, 스마트홈 업체들이, 예, 그런 업체들이 있고, 그리고 여기에다가 이제 그 인공 대리석, 예, 인공 대리석 같은 거 만드는 회사들이 좀 있어요. 인공 대리석 같은 거 만드는 회사들이 아니라 하나, 그 두 개입니다. 예, 일신석재랑 라이온캠텍이 가장 유명하죠. 그래서 이제 이 부엌 부엌용품이라든지 아니면은 실외, 예, 아파트 외관에 이 인조 대리석을 넣는 부분, 이게 우리 실제 대리석을 넣는 부분도 있지만 인조 대리석으로 장식하는 부분도 있거든요. 이제 이런 것들은 그 라이온 캠텍과 그 다음에 일신석재, 예, 얘네들이 이쪽 회사들이 공급한다라고 알려져 있습니다. 뭐 이렇게도 전체적으로 돼 있어요. 전체적으로 돼 있고, 아까 이제 뭐 여기 그 거푸집이라고 제가 표현했는데 사실 거푸집이라고 표현하기도 하고 판넬이라고 표현하죠. 판넬. 판넬도 들어보셨죠? 예, 판넬. 판넬이라고도 표현한다라는 거. 뭐 요 정도에다가 위생도기, 그러니까 이제 욕실 쪽에서는 여기서는 대림비엔코만 나왔는데, 그죠? 한샘, 대림비엔코, 현대리바트 다 하고 있지만은 사실 이쪽에 또 전문 기업들이 있습니다. 뭐냐면 와터스코리아나 아니면 대림통상 같은, 예, 그런 회사들도 전문 기업으로 좀 알려져 있죠. 그래서 요 순서대로 움직이는데, 예, 이 공정별로 순서대로 실제로 움직여요, 건자재들이. 근데 문제는 뭐냐면 다음에 막 이제 뭐 이제 여기에서 보시면은 석고보드 막 이런 것들이 막 움직였다가 이제 그 다음에 바닥재 뭐 이런 것들이 움직일 때 관련 기업들이, 예, 관련 기업들이 막 움직이거든요. 근데 그 어떤 하위 공정들은 아예 건너뛰기도 많아요. 그래서 무조건 간다라고 생각해가지고 잡아놓고서는 룰루랄라 기다린다고 그래가지고 무조건 가지도 않더라고요. 그래서 가장 좋은 게 그때 제 기억으로는 가는 거 보고, 예, 일단 1차적으로 상승이 나온 다음에 2차 상승 나오는 거 그때 잡곤 했었던 걸로 전 기억을 합니다. 예, 제 기억상으로는. 그러니까 그런 것도 한번 팁으로서, 예, 보시는 것도 좀 괜찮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뭐 리모델링 하면은 뭐 당연히 뭐 이쪽이죠. 예, 이쪽을 주로 이제 많이 보게 되는데, 근데 그게 아니라 주택 신규로 주택 공급하는 그쪽과 관련해서는 이런 공정별로 좀 따른다라는 거. 예, 그래서 이미 이쪽이 막 움직이고 있을 때 여기 백날 잡아봐야 여기 이제 조정이 막 나왔어요. 근데 여기 막 뜨고 있어요. 근데 여기 조정 나왔다고 그래가지고 아, 여기서 이제 잡아야지, 시멘트도 잡아야지 이렇게 해봐야 소용이 없더라고요. 이건 끝났을 가능성이 높아요. 이쪽은요. 여기도 마찬가지고 여기서 어딥니까? 여기로 넘어갔는데 여기서 조정 나왔다고 그래가지고 아, 조정 나왔으니까 난 저점 매수해야지 해가지고 여기서 잡아보면은 잘 갈 거라고 생각하는데 사실 그게 아니다라는 거. 그거를 좀 팁으로 좀, 예, 말씀드린 것도 괜찮지 않을까 생각돼요. 지금 저렇게 가는데 이게 보통 움직이는데 한 2년 정도 움직이는 것 같아요. 아까 보셨죠? 예, 1년, 최소한 1년 이상 움직입니다. 예, 최소한 1년 이상 움직이기 때문에 정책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잘 봐가면서 이번이 진짜인지 진짜 시작인지 아니면은 나중에 진짜 한 1년 뒤에 다시 시작할 수 있어요. 처음부터.
처음부터 여기 처음부터 다시 시작할 수 있어요. 네. 왜냐면은 지금 주택 정책이 나왔다라고 해가지고 본격적으로 분양 들어가고 이거 아니잖아요. 땅, 그 정부가 가지고 있는 땅, 그 다음에 민간들이 땅, 주택업체들이 땅 확보하고, 그 다음에 그 FT인가요? 아니 PF인가요? 예, 프로젝트 파이낸싱이죠. 예, 그것들 막 할 때가 있습니다. 엄청나게. 그러면서 분양이 폭증하는 시기가 있어요. 폭증하는 시기. 이 폭증하는 시기를 갖다가 잘 봐야 돼요. 예, 그때 건자재를 보면은, 예, 분양이 폭증할 것으로 예상이 된다. 뭐 하반기 때, 상반기 때, 이렇게 내년에 이미 폭증하고 있을 때는 끝물이죠. 그죠? 예, 그러니까 그거를 잘 봐두면서 해두시면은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서 이렇게 방송을 만들어 봤습니다. 자, 어떻게 보면 팁인데, 예, 요런 것도 잘 공정별로 구분해서 관리 종목을 만들어 놓고, 여기에 따라서 요 다음에는 요것들이 움직인다, 요것들이 움직인다 해가면서 실제로 보면서 매매하는 것도 괜찮지 않을까 싶어가지고 이렇게 방송을 만들었으니까 한번 참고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이상 유민아빠였습니다. 감사합니다.